체력이 저하가 돼서 육체 피로까지 나타날 때 드실 수 있는 종합비타민 영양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면역력을 키울 수 있는 영양제를 한번 추천해 드릴까 해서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보시면 이 센스온액티브 연질 캡슐이라는 거예요. 마그네슘 결핍으로 인한 근육경련이나 뭐 손발 냉증으로 인해서 손발 저림이 나타나거나 신경통이나 어깨에 목 결림이 있어서 근육통이 나타나고 체력이 저하가 돼서 육체 피로까지 나타날 때 드실 수 있는 종합 비타민 영양제라고 보시면 되세요. 예, 우리 몸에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눈밑 떨림 현상이나 손발 저림, 그리고 근육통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은 마그네슘까지 들어가 있어서 그런 증상까지 다 잡아주는 제품이에요. 우선은 제일 중요한 마그네슘하고 비타민 B 활성형 비타민이 들어가 있고요. 비타민 B 다른 종류들과 비타민 E 혈행 개선을 도와주는 제품이 있고요. 코큐텐은 통증 완화나 에너지 생성을 도와줌으로써 항산화 효과까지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감마오리자놀로 비타민 B와 함께 이 감마오리자놀은 근육통과 신경통 그리고 저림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지금 총 백이십 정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 개월분이고 아침 저녁으로 한 알씩 드시면 되세요. 어, 뭐 만약에 마그네슘 자체가 부작용으로 설사 증상이 있는데 만약에 설사에 취약하신 분들은 하루에 한 번 한 알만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유효 성분도 들어있지만 사용 시 주의할 사항이 있어요. 요 성분 중에서 본인한테 안 맞는 성분이라든가 아니면은 여기 지금 보시면 인산염, 칼슘염, 경구용 테트라사이클린계 제제, 제산제, 레보도파를 드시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좋지 않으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적갈색으로 장방형으로 생긴 연질 캡슐인데요. 바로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활성형 비타민 B군들과 그리고 마그네슘까지 들어가 있는 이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거는 어떨까요? 저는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합니다. 연질 캡슐이라서 효과도 빠르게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인사드릴게요. 안녕! 궁금하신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